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부산아지매입니다. 오늘은 닭볶음탕을 맛있게 해드릴 테니까 기대해 주세요. 요거는 먹어본 사람들이 가게 내라고 할 정도로 맛있는 레시피니까 꼭 지켜봐 주세요. 닭은 1.2kg 생닭입니다. 깨끗하게 제가 손질해 두었습니다. 나머지 야채하고 부재료는 설명란 참고하시고 제가 만들면서 다 들어가니까 눈여겨봐 주세요. 먼저 물에 닭을 한번 살짝 데쳐 줄 겁니다. 불순물을 빼줘야 되거든요. 약간의 소주를 넣어주세요. 잡내 제거하기 위해서 소주하고 맛술을 조금 넣어줍니다. 이렇게 해서 한번 데쳐냅니다. 2분 정도만 이렇게 데쳐주세요. 너무 오래 하면은 닭에 맛있는 육수가 다 빠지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찬물에 가서 한번 헹궈 낼게요. 채반에 이렇게 건져주세요. 다 건져내 줍니다. 흐르는 물에 한번 씻어줄게요. 이렇게 씻어서 채반에 다 받쳐줍니다. 물기가 빠질 동안 양념 준비합니다. 진간장 2스푼입니다. 맛술 2스푼입니다. 설탕 2스푼입니다. 올리고당 3스푼입니다. 마늘 큰 1스푼입니다. 생강즙 1스푼입니다. 후추 좀 들어갈게요. 고추장 큰 2스푼 들어갑니다. 고춧가루 1스푼입니다. 양념을 잘 개어주세요. 그리고 간을 봅니다. 단맛도 좋고 괜찮을 것 같아요. 여기에 닭을 넣고 조물조물 양념을 묻혀줍니다. 물기 뺀 닭을 다 넣어주세요.
그리고 양념을 이렇게 묻혀줍니다. 양념 향이 예술입니다. 예술. 맛있는 냄새가 싹 올라와요. 양념 묻히기 전에 닭다리에 칼집을 넣어야 되는데 안 넣어서 지금 넣어줄게요. 여러분들은 양념하기 전에 이렇게 닭에 양념이 배이도록 다리에 이렇게 칼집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불을 켜고 가장자리에 물 한 100ml 정도만 살짝 둘러주세요. 닭이 3분의 2 정도 익을 때까지 졸여주세요. 닭이 졸여질 동안 감자하고 당근하고 야채 손질합니다. 감자 큰 거 한 개입니다. 당근 3분의 2개입니다. 썰어주세요. 큰 거 반 개입니다. 양파가 완전 턱대입니다. 턱대. 파는 길쭉 썰기 해줍니다. 야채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. 중간 점검입니다. 오! 굉장히 맛있는 냄새가 올라와요. 3분의 2 정도 국물이 쫄고 닭이 어느 정도 익으면 딱딱한 거부터 당근하고 감자 넣어주세요. 이렇게 한번 섞어 주시고요. 위에 양파 넣어줍니다. 이렇게 해서 감자하고 당근이 익을 동안 졸여주세요. 감자가 익었는지 한번 꾹 찔러 볼게요. 잘 익었어요. 그러면 요때 고춧가루 한 스푼을 살 뿌려주고요. 파 썰은 거 다 넣어줍니다. 이렇게 싹 섞어주세요. 맛있겠죠? 부산아지매표 닭볶음탕이 완성입니다. 마지막으로 통깨 솔솔 뿌려주세요. 여러분들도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.